대한민국 만화의 현재, 만화의 신 허영만 화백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신이라고까지 하니까 너무, 아니, 하여튼 감사합니다.
어색하세요? 네.
예.
정말 오랜만에 방송에서 좀 뵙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2014년 새해 신년 특집으로 모셨는데 간단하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올해는 말의 해입니다. 여러분 힘차게 광야를 누리는 한 해가 되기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허영만 화백님 저희가 모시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방송을 비롯해서 인터뷰 같은 거 원래 잘 안 하시기로 좀 유명하시잖아요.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세요?
아니 그래도 뭐 이리저리 끌려 나오고 가끔 뭐 하게 되는데요. 이 안 하는 첫째 이유는 계속 지금까지 했던 얘기를 반복한다는 얘기예요. 특히 저기 인터뷰 질문지 같은 걸 보면은 뭐 어떻게 해서 만화 그랬냐, 뭐 어렸을 때 뭐 그림에 재주가 있었냐, 뭐 이런 얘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오한강은 어떻게 그리게 됐나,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안 나가게 되죠. 한 번은 저기 아구찜집 취재를 갔는데 그 집 주인 아주머니가 인터뷰를 안 한다는 거예요.
네.
왜 안 하냐 그랬더니, 아니 저기 방송국 가서 그 옛날 찍은 테이프 그냥 그대로 써라. 똑같은 얘기를 또 한다는 것이 너무 괴롭다. 저 같은 심정입니다.
오늘은 그러면 저희가 그동안 밝혀지지 않았던 내용들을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예, 뭐.
<laughs> 올해가 벌써 데뷔 40주년 맞으시죠?
아, 얘기하기도 싫은 세월이네요.
<laughs> 그동안 정말 굵직굵직한 작품들 제가 아는 것만 생각을 해봐도 각시탈, 카멜레온시, 타짜, 그리고 많은 사랑을 받았던 식객 등등 너무 많은, 헤아릴 수가 없이 많은데 굉장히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40주년이라는 그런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이 한 해 한 해 우리 따지지 않고 그냥 매 작품마다 최선을 다해서 세월을 지나다 보니까 어느덧 40년이 됐어요. 그래서 난 뭐 40년 동안 난 어떤 거를 해왔나라는 생각을 가끔 하게 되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많은 일을 했다고 그러지만 제가 생각에는 아직도 부족하다, 그렇게 느끼는 40년입니다.
네. 앞으로도 더 왕성하게 활동하실 기간이 많이 있으시니까요. 그렇죠?
힘이 좀 많이 떨어져요.
<laughs> 근데 요새 좀 이슈가 되는 것들을 봤더니 만화의 유료화 이런 게 이제 우리 허영만 화백님 뒤에 또 키워드로 자꾸 이제 같이 함께 다니는데, 만화하면 솔직히 공짜로 본다, 아니면 돈을 거의 안 든다 이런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공짜로 보는 거야. 그전에는 대본서 최소한의 그 대본료를 보고 봤었는데, 예.
<laughs> 네. 요새 유료화 <laughs> 갑자기 울컥하시는데 식객2를 모바일에서 지금 유료로 지금 연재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이제 만화는 공짜다라는 것이 한 10년 전부터 이제 독자들이 이 돈을 내고 보려고 안 그래요. 그러면 돈을 안 내고 보면은 우리 만화가들은 어디 가서 수익을 만들어서, 예? 연재를 만화를 그리냐 이거죠.
그렇죠. 네.
이를테면 밥그릇 걱정은 하지 말아야 되거든. 창작하는 사람들이. 밥그릇을 좀 배고파야지 좀 처절한 뭐 작품들이 나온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음에 먹을 수 있는 끼니 한 끼는 이렇게 준비돼 있어야지 에너지를 그쪽으로 안 쏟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나한테 맞는 작업 환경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수입처. 연재하는 당시에 그게 뭐 돈을 벌거나 그러지는 않더라도 우리 화실을 유지해 나가면서 꾸준히 작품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싶어서 유료화를 이제 시도를 했는데 좀 어렵네.
<laughs> 다음 작품을 준비하는 그런 작가분들을 보면은 그 준비 기간이나 사실 거기에 들이는 비용과 시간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런 것들을 최소한의 그런 비용은 창작하는 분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이신데
그렇죠. 그리고 이를테면 책상 앞에서만 해결하는 것만 하고 식객처럼 뭐 매번 취재를 가야 하는 만화하고는 제작비가 좀 다르죠.
다르죠. 이번 모바일 유료 만화가 실패하면 작업실 문을 닫겠다 이렇게 선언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각오로? 네.
지금 인터넷 모바일 만화가 대세죠. 출판 만화는 지금 거의 없고요.
네.
그 만화를 연재함과 동시에 신인들은 빚을 줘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제작비가 안 된다 얘기죠. 사실 우리 화실 출신 그 문화생 하나도 이제 독립을 한 지 몇 년 됐는데도 한 3달 전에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그 친구는 저 신인 모집하는데 2번인가 당선도 되고 조금 이제 그동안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달에 방세 50만 원 내고 이 생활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최소한의 한 달 수입이 100만 원이 안 된다. 100만 원이면 어찌어찌 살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집으로 내려갈랍니다.
네.
정말 너무 슬프죠. 이런 거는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만화계 대선배님으로서 또 그런 책임감을 항상 그런 후배들을 보면서 좀 느끼실 것 같은데 이번 시도도 그렇고 사실 우리 허영만 화백님 하면 한국 만화계 항상 새로운 개척을 많이 한 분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처음 만화의 대본소 시스템을 탈피를 하고 만화 스토리 작가라는 존재를 공식화하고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한국 만화계에 이런 것들이 어떤 그동안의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동안 이제 이 만화책, 단순한 그림, 선으로 그린 만화 말고는 대부분 요 극화체고 좀 꼼꼼히 그리는 만화 같은 경우 문화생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문화생들 중에 뭐 스토리 쓰는 사람들도 있고 그림 그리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는데 대부분 그전에는 그냥 이름 하나로 이제 대표를 해서 나가면은 그 사람이 이제 모든 걸 다 하는 걸로 돼 있었는데 그 존재를 부각시켜야 되겠더라고요. 글 쓰는 사람의 비중이 높아질수록.
네.
그래서 오한강 그리면서 그때 글 김세영이라고 이제 밝힌 것이 이제 처음이죠, 제가 말하는.
그렇죠.
예.
이런 일들을 열심히 해오고 계신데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초에 좀 이런 것들이 결실을 좀 잘 맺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그래요. 난 이제 제가 바라는 건 그거고, 이제 제가 이제 거의 이 활동을 하는, 연재를 하고 있는 나이 중에서는 거의 아마 제일 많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 후배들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이 종합일간지에 식객을 연재했을 때도, 아, 나 또 한 가지 이 마당을 열어놨다. 마당 하나를 또 열어놨다. 그렇지만 그 연재가 끝나면서 그 마당도 없어져 버리고 말았고요. 앞으로도 이제는 저는 이제 종이 만화에서 그 인터넷 만화 쪽으로 옮겨가고 있는 과정인데, 저 역시도 사실 종이에서 그리다가 이쪽으로 옮기니까 굉장히 서툴러요. 그리고 일단 그림을 그릴 때 모니터에다 그림을 그리는 것 자체가 종이에다 그리는 거고 그 끝에 감이 너무 틀려요.
네.
그래서 이걸 익숙해지려면 상당히 시간이 필요하듯이 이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이 공존해야 된다는 걸 이제 인정해야죠.
익숙해져야 되고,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화백님의 좀 예전 얘기로 돌아가 보면 잠시 원래 미술대학을 진학하려고 하셨다고요. 근데
그때 우리 집이 어려웠어요. 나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이제 그림도 그리면서 입시 공부 했고, 뭐 고등학교 때는 또 뭐 저기 외지로 광주 쪽으로 유학 가려고 또 그 당시 상당한 고액 과외도 받고 그랬었는데, 이제 집이 안 되더라고. 이제 집안 형편이 점점 점점 뭐 우리 집 멸치어장했는데 멸치가 안 잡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날카로워지셔갖고 넌 대학교 못 간다 그러시더라고. 그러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를 안 가면은 그때 우리는 지원을 해갖고 군대를 갔어. 어차피 갔다 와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나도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군대를 지원해서 안 가려면은 뭔가 해야 돼. 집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전부터 이제 만화에 관심은 상당히 많았었고, 그래서 오케이, 난 지금부터 만화를 그리겠다. 그래서 이제 무섭게 그림 그렸습니다. 그때부터.
<laughs> 그런데 데뷔 연도가 1974년 맞으시죠? 근데 각시탈이라는 정말 큰 대작 작품, 얼마 전에 드라마로도 다시 한번 최근에 들어서 다시 드라마로 제작될 만큼 아직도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작품을 쓰셨단 말이에요.
네.
정말 천재 아니고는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보통 사람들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좀 본인의 천재성 같은 걸 그때 깨달으셨어요?
저는 그 이제 시작할 때 3년 내로 승부가 안 나면은 나는 그만둔다 라는 각오를 했었어요. 이제 계속 만화를 그려야 되니까 총알을 준비한다는 의미에서 내가 이제 선생님한테서 급료를 받으면은 무조건 대부분의 그 돈을 책을 사는 데 썼어요. 그 책 한 권 한 권이 이 총알 한 발 한 발이랑 같은 거다라는 의미로. 그래서 각시탈 그랬을 때도 그 전에 이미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된 것이지, 뭐 느닷없이 무슨 내 천재성이라는 것도 준비 안 된 천재는 뭐 계속 헛방만 치죠.
네.
그래서 그런 결과가 있었죠.
그렇군요.
네.
유난히 그 만화 작품 중에서 허영만 화백님 하면 드라마나 영화로 제작된 작품들이 유난히 많아요. 지금 한 총 몇 편이나 지금 되죠?
제일 많을 겁니다, 아마. 난 잘 모르는데 얼마 전에 누가 자료를 뽑아서 <laughs> 보여주는 거 보니까 24편이더라고요. 드라마, 영화, 뭐 애니메이션 이렇게 해가지고 24편인데 지금 또 2개 준비하고 있으니까 26개 정도예요.
본인의 그런 이제 만화 작품이 여러 가지 장르로 다시 재해석되고 다시 탄생하는 거잖아요. 배우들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보고 다 보셨죠?
다 보지 않은 것도 있어요. 너무 불만인 건 <laughs> 찾아보지 않았고요. 예.
보셨을 때 느낌은 어떠세요? 본 작품들 중에서는.
일단 그걸 팔려나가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디까지 간섭을 하느냐.
그렇죠.
예.
원작자시니까. 네.
근데 이렇게 시나리오 같은 건 이제 미리 사전에 보지만 시나리오 써온 거 보면은 많이 각색을 했거나 아 이건 좀 아닌데 싶은 게 있어요. 그래서 간섭을 하려고 그러면 이미 저쪽은 그 제작을 많이 한 상태라서 돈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스톱합시다. 그런 얘기를 차마 못하고 넘어가는 게 열이면 열입니다. 그리고 일단 내보내면 그걸 간섭할 수도 없는 것이 그쪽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만드니까.
네.
뭐 흔히 하는 얘기로 딸 시집 보내가지고 신랑 밥상에 뭐 콩나물 올려라, 뭐 북엇국 올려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나 아무 소리 안 하고 먼 이제 딸 집이 보이는 뒷산에 올라가갖고 제발 좀 잘 살아다오, 뭐 그런 기분으로 이제 원작을 이제 보내죠.
네. 그렇군요. 타짜 얘기를 잠깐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직접 출연도 하셨잖아요. 카메오로. 그쵸? 박영석 등산 못 받고 그냥 우정 출연으로.
출연료는 못 받았어요. <laughs>
<laughs> 그때 어떤 계기로 또 출연을 결심하셨는지.
우리 제주도 사는 저 산에 다니는 후배가 있어요.
네.
이 친구가 좀 얼굴이 박력 있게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화백님 나오는 영화에 꼭 한번 출연시켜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그 타짜 감독한 최동훈 감독한테 얘기를 했더니 아, 좋다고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그 친구를 에베레스트 등반할 때 제주도 팀으로 등반 와갖고 우리하고 그 같은 동네에 요리 있었어요.
네네.
같은 텐트를 치고. 그 얼굴이 그 직사광선을 받는 히말라야니까 얼굴이 새카맣더라고. 안 그래도 박력 있게 생긴 얼굴에. 그래서 야, 장백한, 너 그런 식으로 피부 관리해갖고 어떻게 영화에 나오겠냐. 그러니까 알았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한국 왔어요. 이제 촬영 일정 잡혀갖고 제주도 연락해서 야, 장백한, 저 여기 군산으로, 그때 군산에서 촬영했어요.
네.
군산으로 와라. 너 출연한다. 그랬더니 왔어요. 영화 다 찍었어. 그때 박영석 저기 히말라야 사나이도 같이 나오고 그랬었는데 영화 다 찍고 난 뒤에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그 친구는 얼굴 한 번도 안 비치고 계속 뒤통수만 나왔거든. 피부 관리 애써 했더니 왜 뒤통수만 찍었어요? 그 친구가 이제 나오게 해달라 그래갖고 결국 이제 끌려 나온 거죠.
<laughs> 다 나간 거네. 근데 타짜 같은, 글쎄요, 만화는 좀 전문적이잖아요. 노름 고스톱과 관련된.
전문적이죠.
예.
지극히 전문적이죠.
<laughs> 진짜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야신지 어떻게 이런 주제를 잡을 수 있었는지도 참 궁금하거든요.
노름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는 그 집 가족들이 모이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대부분 명절 때나 그 제사 때 모이면은 세 사람 모이면은 이거 하는 집이 있고 이거 하는 집이 있어요. 우리는 이거 하는 집입니다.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거는 그 생각이 있었죠. 아, 요거를 하면은 관심을 갖겠다. 독자들이 관심을 많이 주겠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렇군요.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요새 꼴, 타짜, 식객 정말 아주 특이한 주제들이 있긴 하지만 유난히 각시탈도 그렇고 앞서 좀 말씀을 드렸지만 타짜 같은 경우도 사실 영화가 나온 이후에 만화에 관심 없던 친구들도 다시 만화를 찾아보는, 그러니까 이렇게 동시대에 다시 읽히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특별히? 이게 좀 유행을 안 탄다고 할까요? 우리 화백님 작품은?
영화나 뭐 만화나 결말을 보기 위해서 보는 건 아니에요. 그 과정들이 수없이 합쳐져 가지고 그 결말로 가는 건데, 내가 그렸잖아요. 내가 그린 만화인데 어쩌다 이제 자료를 보려고 이렇게 하다가 이런 것도 내가 그렸나? 이렇게 보다 보면 그 한 권 다 보게 돼.
여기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독자 여러분들도 결말은 알지만 그 중간중간에 재미들이 있기 때문에 찾게 되는 거죠.
제가 또 생각을 했을 때는 가장 대표작 중에 최고는 역시 날아라 슈퍼버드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때 TV 만화 영화 시청률 사상 42%가 넘는 정말 사상 초유의 그런 인기. 만화를 어린아이가 본다고 생각하지 않고 정말 어른들까지, 그리고 온 그 사오정 시리즈라고 해서 그 사오정이란 캐릭터 자체가 당시 사회 분위기를 반영하고 약간 풍자를 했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어떻게 그런 캐릭터를 잡게 되셨는지와 또 실질적으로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고 그리셨는지도 궁금한데.
염두에 둔다고 세상 일이 똑같이 됩니까? 그건 아니고, 저희는 이제 스토리 쓸 때 이렇게 어떻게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라고 스토리를 쓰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면서 거기다 또 한 번 더 추가를 하면서 그림을 그리는데, 이 슈퍼보드는 뭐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 뭐 스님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전부 다 비슷비슷해요. 능력만 다를 뿐이지, 아, 이건 좀 바꿔야 되겠다 싶은 게 그리면서 귀가 안 들리게 만든 거예요. 원래 그렇게 스토리가 있었던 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그 순간순간 이제 대응할 수 있는 그 강교함이 이렇게 빨라야 되는, 가교할 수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나는 모르고 그러고 있었, 그리고 한참 있다가 이제 TV에 사오정이라는 게 막 떴어요.
<laughs>
그래서 그건 나 의지하고 전혀 관계없는 거죠.
의지와 상관없이 사오정 시리즈들이 탄생하고.
예. 예. 그리고 저팔계 하는 얘기 뭐 허셔, 이렇게 허셔, 뭐 마르셔, 뭐 이 셔셔셔셔가 그게 또 유행했었고요. 예.
근데 이런 연재라는 걸 하다 보면 사실 기한을 정해놓지 않고 편하게 그리실 때도 있겠지만 매주 혹은 매달 꼬박꼬박 이렇게 연재를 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런 게 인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이디어가 샘솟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분명히 막힐 때가 있을 텐데 그럴 때 어떻게 해결을 하세요?
힘들죠, 힘들죠.
그 순간을.
평소에 잘 놀아야 되고, 일 안 할 때 정말 처절하게 놀아야 돼요. 누가 나를 보기에 너는 일하듯이 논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노는 거는 다음을 위해서 노는 거거든. 그 아이디어가 없어서 혹은 또 스토리가 저기 꽉 막혀서 그런 이제 정체 현상이 일어났을 때는 결국은 책상에서 해결해야 돼요. 책상에서 해결하고, 난 이제 메모광인데 메모지 거의 요만씩 요만씩 해요. 그게 쌓여있는 메모 박스가 여러 개 있어요. 그걸 이제 뒤지면은 거기에서 상당 부분 그 소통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나와요.
정말 처절하게 <laughs> 놀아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평소에 어떤 것들을 주로 하고 사람들하고 많이 취미 활동도 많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많이 했죠.
등산도 하시고.
너무, 너무 우리 저희 아들이 그러더라고.
<laughs>
아버지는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레저 활동이라고는 제일 처음에 이제 운동 겸 레저, 야구 했었어요. 그래서 일주일마다 모여갖고 맨날 야구하고 그러다가 이제 낚시했었어요. 바다 낚시. 그 바다 낚시 한 8년 하다가 민물 낚시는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 괜히 왜 잡나 싶어갖고 바다 낚시를 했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골프 치기 시작하고 지금 한 33년, 34년 됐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자전거 타고 이제 해안선 일주했고 요트 1년 타갖고 <laughs> 서해안에서 출발해서 독도까지.
네. 안 하신 게 없네요.
독도 갔다 오는 데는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바람이 불고 깜깜한데 그냥 막 그 내비게이션 GPS 하나 갖고 가는 거예요.
네.
조금만 방향 틀면은 동무들 어서 오라요 뭐 이런 사람들 나올 수도 있는 건 상황인데 파도도 치고 죽겠더라고. 아, 이러다 죽는구나. 근데 이 9명하고 같이 죽으니까 덜 외롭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죠.
그런데 실례지만 연세가 비밀, 나이가 비밀은 아니시죠?
아니, 비밀 아니지.
네.
뭐 우리 저 연예인도 아니고 뭐.
지금 환갑 조금 넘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참 젊은 친구들과 얘기가 잘 통하세요.
산에 다니는 친구들은 위계가 확실해.
네.
나 위에 71살 된 선배가 한 분 있고, 그 다음에 나하고 이제 전부 다 밑으로인데, 그 친구들이 그냥 그동안에 다니면서 언성 높인 적도 한 번도 없어요.
아, 네네.
난 그거 굉장히 고맙게 생각해요. 내가 그 위에 선배가 화백, 뭐 이거 화백이 여기 앉아, 이를테면 여기 앉아.
네.
아니, 형님이 여기 앉았어. 지금 애들이 보고 있잖아, 지금. 그 다음에 내가 앉아, 이걸 이제 애들한테 보여줘야지.
네.
우리 밑으로 무슨 층층이 다 저기 그 나이 차이가 있고, 제일 이제 어린 친구들이 30대 초반 이러는데, 그걸 봐왔기 때문에 위에서 얘기를 하면은 무조건 뭐 복종은 아니지만은 예, 알겠습니다라고 일을 대충 해결을 해요. 그게 참 고맙죠.
근데 이제 그런 데서도 주제나 분명히 어떤 아이디어를 얻으시죠? 그렇게 다니시면서도.
어쩌. 내가 저기 만나는 선배한테는 말을 어떻게 하면은 재밌게 하는 건가. 그걸 굉장히 많이 배웠어요. 그 선배는 내가 48년 만나는 선배인데 <laughs> 보통 사람들 얘기를 하는 것을 뭐 두 단계, 세 단계 뛰어넘어서 얘기를 하고, 그 양반은 하는 얘기가 난 너무 즐거워가지고 뭐 좀 더 불쾌했으면 좋겠대.
<laughs> 실제로 그 만화 캐릭터로도 사용한 적 있으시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많이 나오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런 소소한 생활들이 내 만화 속에 그대로 담겨지는 거예요.